자, 현재 지금 샌드박스 일 원 차이로 작년 십이월 저점을 갱신을 한 상태입니다. 근데 오히려 지금 주봉으로 보시게 되면은 결국 가격의 저점은 내려간 셈인데 알에스아이선 저점 올려주고 있으면서 알에스아이선 저점은 이전 저점에 비해 내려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대로 만약에 반등이 나와주게 되면 샌드박스 역사상 처음으로 처음으로 주봉상 상승 divergence 확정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만들어지는 저점부터 이런 식으로 에이비씨 상승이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바로 반등이 나와준다는 게 아니라 앞으로 어디까지 빠질지 명확하게 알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 가격에서 무리하게 풀매수하거나 그러지 마시고요. 어차피 웬만하면 주봉상 상승 divergence는 컨펌이 될 텐데 그 저점으로부터 앞으로 이런 식으로 에이비씨 상승이 나올 거예요. 그 저점부터 앞으로 이런 식으로 에이비씨 상승이 나와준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어차피 타점을 잡으려면요, 명확한 A 상승 파동이 나와주는 것을 확인을 하고 그 상승에 대한 조정이 나왔을 때 그 조정의 저점 부근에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이랑 안전하게 한번 진입을 해볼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면은 어떤 방향으로 가든지 간에 충분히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리를 잡을 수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희랑 같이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근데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은 이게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닌데 왜 그렇게 매수매도 신호까지 주면서 자선사업 하냐라고 일단은 의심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일단은 저희는 카카오톡 천오백 명이 꽉 찬 방 두 개랑 지금 마지막 방은 한 이백 분 정도 계십니다. 이제 추가로 방을 개설할 생각은 없고요. 무엇보다 저희가 돈을 받고 운영이 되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만한 인력도 없기도 합니다. 근데 이게 저희가 굳이 이렇게까지 소통방에 들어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간단합니다. 이건 결국 주식처럼 누군가가 많이 사주면 가격이 올라가고요, 누군가가 많이 팔면 가격이 내려가는 단순한 구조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저희 방 인원이 대략 삼천 명 정도 계시는데 저희는 그 한 분 한 분 담당해 주시는 담당자가 다 있어요. 그래서 그 한 분 한 분의 시드를 대충 어느 정도 다 파악을 해놓기 때문에 우리가 특정 코인에 비중 몇 프로 들어가세요 이렇게 신호를 드렸을 때 그 코인에 얼마만큼 매수가 들어가면 그 코인의 시가총액과 비교했을 때 그래도 몇 퍼센트 상승 정도는 무난하게 나오겠다라는 것을 대략 알고 가는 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미 이때부터 저희 방에 계신 분들과 그렇지 않으신 분들의 정보의 비대칭성이 생기는 구조고, 그 순간 당연히 유리한 쪽은 정해지게 됩니다. 물론 수급을 안다라고 해가지고 백 퍼센트 수익이 아니기 때문에 기술적인 이렇게 자리를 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도 코인바닥에서 꽤 잘하시는 트레이더 분들이 모여가지고 지금 이렇게 팀을 만든 거고, 저희 또한 더 확실한 수익을 위해서 저희는 정보를 공유를 해드리면서 다 같이 매매하는 시스템을 만들게 된 거예요. 자, 이걸 돈 받고 해주는 게 뭐예요? 은행의 펀드죠. 근데 아직까지 우리나라는 이 가상자산을 일임해가지고 운용해주는 거는 법적 제도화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추후 이천이십오 년도, 이천이십오 년도에 저희가 가상자산 운용사를 국내 최초로 설립을 하기 이전까지는 이런 식으로 무료로 이렇게 운용이 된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최근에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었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유월 일일 목요일 저녁 여덟 시 사십사 분에 숫자 칠 번 남겨주셔가지고 제가 그 다음날 금요일 아침에 바로 답장 남겨드렸고요. 메탈코인 추천드렸고요. 매수가 천삼백 원 이하, 그리고 매도가 천육백구십 원, 그리고 비중은 오십 퍼센트로 들어가라 라고 이렇게 신호를 드렸습니다. 자, 매수 근거 보시면요. 라지 에이비씨 중 A 파동의 피보나치 영 점 칠팔육 되돌림 자리, 그 자리가 돌아오는 부근에 매수를 들어가며 또한 그 자리에서 반등 시에 내려온 파동의 최소 반등 구간인 피보나치 영 점 삼팔이에 매도하겠습니다. 매수 체결 시에 매도 또한 꼭 걸어주세요 라고 문자를 남겨드렸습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라지 에이비씨 상승 중에 이 A 파동, 이 A 파동의 피보나치 영 점 칠팔육 보시게 되면은 피보나치 영 점 칠팔육 부근이 되돌아오는 지점, 왜냐면 예전에도 저희가 해당 부근에서 수익이 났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그 자리에서 지지를 받게 될 가능성을 염두를 해둔 거고요. 자, 그래서 한 시간 봉 기준으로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이 오전 아홉 시에 제가 신호를 드렸고요. 자세히 보시면 오전 아홉 시 반까지 천삼백 원 미만에서 매수를 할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매수 체결이 됐을 거고요. 그렇게 매수됐을 때 그 자리에서 반등이 나오게 되면은 내려온 파동의 최소 반등 구간이 피보나치 영 점 삼팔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내려온 파동의 최소 반등 구간 영 점 삼팔이 부근인 약 천육백구십 원 부근에서 매도 신호를 드렸고요. 지금 이미 체결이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메탈코인 하나로만 지금 계좌 대비 삼십 퍼센트 정도 다들 단타로 수익을 보신 상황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메탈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코인의 타점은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예상하고 있는 자리 다 같이 대기 중이니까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까지 해주는 채널 진짜 웬만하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마시고요. 저희가 뭐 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아래 번호로 칠 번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 저희 소통방 꼭 입장하셔가지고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기사 하나 보겠습니다. 바로 오늘 오후에 나온 기사고요. 국민 열 명 중 한 명이 메타버스 경험이 있다. 최다 이용 플랫폼은 제페토라는 플랫폼입니다. 라는 제목의 기사고, 보시는 대로 이미 메타버스는 우리 삶에 많이 다가왔고요. 최근 애플의 비전 프로 헤드셋 출시 등으로 봤을 때 이제 머지않아서 이 메타버스의 시대는 적어도 지금의 십 대들에게는 익숙한 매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따라서 메타버스 산업에 이미 많이 투자가 되고 투자하고 있는 샌드박스 또한 추후 메타버스라는 산업 자체가 발전하게 되면서 큰 매수 수급이 계속해서 들어와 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차트 보시게 되면은 어찌됐든 이제 내년에 있을 사 년 주기로 오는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지금 코앞에 두고 있는 상황인데, 그 말은 중장기적으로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앞으로 한동안 상승장이 나와 줄 거고요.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이렇게 잡게 되는 타점은 예전에 했었던 몇 프로 뛰기 단타 타점이랑은 느낌이 다를 거예요. 아무래도 상승장 초입에 잡게 되는 타점이라서 최소 이 타점에 잡으면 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까지는 수익 홀딩을 할 겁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상승장의 초입이기 때문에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자리에서 가격이 오랫동안 머물고 올라가주면서 모든 사람을 다 태우고 가진 않을 거예요.
자, 무슨 말이냐면 보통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자리에서는요, 급하게 조정을 주고 급등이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찰나에 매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더더욱 평소 하루 종일 차트를 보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요, 저희랑 같이 소통방에서 대응을 받으시는 게 좋다라는 거고요. 이 가상화폐라는 것조차 우리가 몰랐을 때 몰랐을 때 갑작스럽게 우리 삶에 다가왔었던 저번 불장의 느낌이 아니라 현재 가상화폐 산업이 계속해서 커져가고 있는 지금 이 시점에서 앞으로 다가오게 될 다음 불장에서는 당연히 대부분의 알트코인이 이전 고점 충분히 넘어줄 거고, 지금 샌드박스 같은 경우에도 역대 최고점 만원 부근까지 올라가 주더라도 지금 가격의 최소 이십 배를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계좌 대비 이천 퍼센트 이상 상승을 무난하게 볼 수 있는 자리가 앞으로 나와준다라는 거고, 더군다나 밈코인인 시바이누 시가총액의 오분의 일 수준밖에 안 되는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추후 불장에 똑같은 매수세가 들어오게 되더라도 밈코인인 시바이누보다 최소 다섯 배는 더 수익적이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심지어는 그 이후로는 저항이랄 게 없어요. 천장이라는 게 없기 때문에 앞으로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아무도 모르는 상태고, 분명히 어마어마한 상승 퍼포먼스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명분과 잠재력이 있는 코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어차피 안 할 사람들은 안 합니다. 결국 나중에 다 올라갔을 때 이 샌드박스라는 코인이 백 원대에서 만 원까지 백 배 상승으로 올라갔을 때처럼 지금 오백 원에서 만 원 뚫고 이만 원, 삼만 원까지 올라갔을 때 그때서야 비로소 후회하실 분들, 지금 제 방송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도 꽤 많으실 거예요. 자, 그래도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행동하고 실천하고 있는 저희 같은 사람들이 추후에라도 이렇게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고, 어차피 모두가 다 사이좋게 수익을 볼 수는 없는 시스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저는 그들을 비난하는 게 아니라, 다만 제 구독자분들 중에 최소한 저번 불장을 경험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똑같은 실수는 반복하지 않으시길 바랄 뿐이고요. 그리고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이 되고는 있지만 영리 목적으로 운영이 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더분들이 대응을 해준다라고 보시면 되시는데, 그럼에도 간혹 가다가 문자 남겼는데 왜 나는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면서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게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열 명, 열 명씩 끊어가지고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요. 보통 그 다음날까지는 연락을 다 드려요. 아무리 늦어도 저희가 이틀 안에는 담당자 배정해가지고 다 연락을 드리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 정도는 좀 양해를 부탁을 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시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인 게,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이 실시간성이란 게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이잖아요. 그럼에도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결국 그렇게 혼자 하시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 직장인분들, 학생 또는 주부분들이신데, 늘 오시는 분들이 며칠 동안 같이 해보시고 하시는 말씀이 아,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짜 같이 할 걸 그랬네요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가지고 아프면은 혼자서 본인의 수술을 집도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근처에 있는 병원의 의사라도 찾아가는 게 당연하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사실상 샌드박스 이외에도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십 퍼센트씩은 가져가야 되는 상황이에요. 여러분 꼭 아셔야 되는 게 지금 코인 시장 정말 많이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는요, 누구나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앞으로 다가오게 될 다음 불장에서는 오직 주식처럼 정보의 비대칭성으로만 승부를 봐야 됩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다 아는 정보로 투자를 하게 되면 누가 과연 돈을 잃을까요? 결국 이 주식시장, 코인 시장이라는 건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저희처럼 수익 보는 사람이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모를 수도 있을 법한 정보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는 거고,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본인이 지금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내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이 되고, 굳이 내 돈 나가는 거 따져보자면은 지금 보내시는 문자 한 통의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 그러시면 그때 가가지고 그냥 다시 저희 유튜브 채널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부담 없이 한번 남겨주셔서 앞으로 실시간 대응 받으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